예전에 작혼이란 게임을 소개하면서 저는 당시 제가 겪고 있던 상황에 대해서 언급했었습니다. 저는 이 스트리머를 이겨보겠다고 마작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저와 함께 저 거대한 벽을 부술 동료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의 영상은 제 지난날의 도전이 일궈낸 성과를 담아내고 있습니다. 부디 즐겁게 감상해주세요.
가보자고. 내가 진짜 후두리 찹찹 해줄 거야. 뭘 김버들이야. 다 죽었다 치수타치. 나 폐관 수련했다. 아니 내가 발리 다녀. 전혀 아닙니다만.
リーチ。
수아 수아. 아, 아 에?
あら。
야, 뭔 구반이야. 어이가 없네.
マンガン。
어이없네. 말하지 못해서 다만 널 좋아해서 아리나
さあ、行くわよ。
강! 서 흐흐흐흐.
リーチ。感謝。失礼しますね。
와! 왜? 왜? 왜?
あら。
아, 진짜로! 이게 뭐야! 아니, 왜 이, 아니, <laughs> 진짜. 아니, 왜 이게 진짜. 나 진짜 너무 억울해!
ドラ。
아니, 나 진짜 너무 억울해! 아니, 내가 리치 걸었는데 왜 나 추격 리치에 저거 하냐고! 이 자식, 자식들아! 아, 진짜 열받아! 아니, 진짜 이건 말이 안 되지! 아니, 그렇게 깡을 치고 내가, 내가, 내가 론페를 떠온다고? 쯔보도 아니고? 아. 아, 진짜 열받아. <laughs> 짜증나. 진짜 퍽이다, 유튜브 각이다, 이 자식들아! 아, 진짜 개어이없어. 뭘 일부러 써요! 나 리치 걸린 거였는데! 아니, 나 이 리치 걸린 건데 뭘 일부러 써요, 여러분들. 뭐가 유튜브 각이야.
リーチです。
아, 진짜 열받네.
カン。カン。
속 아파. 속이 부글부글 끓는다, 그냥.
つも、ごめんなさいね。
한 판 더해, 이 자식들. 한 판 더해, 이 자식들!
私の勝ちですね。
딱 기다려, 너네! 내가 다 죽여버릴 거야! 이씨, 나 캐릭터 바꿔. 짱냥이로 간다. 아, 진짜 어이없어, 진짜. 아, 진짜 어이없어.
야, 너 다시 들어와! 너 다시 들어와! 야, 너 다시 들어오라고! 내가 가만 안 둬. 너 다음 판에 꼭 들어와라.
그리고 그녀의 소원대로 저는 다음 판에 다시 들어갔고 당당하게 참아왔지만 그럼에도 한방 먹였으니 전 만족했습니다. 여러분도 저와 함께 즐거운 마작 경험을 하길 바라며 영상 아래에 저분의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. 이상 슈빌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